안녕하세요. 메론박사입니다.
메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누가 보면 이거 뭡니까? 피아노죠. 자, 한번 메박사님이 준비한 건 뭐죠?
학교 종이입니다.
학교 종이 땡땡땡. 한번 쳐보, 쳐보세요.
시작.
자, 그대로 올려오세요.
네.
여기 돌아서 오세요.
네.
그대로.
이대로 잡고 있어요?
네.
네.
자, 저는 뭐를 준비했죠?
어, 베토벤 바이러스.
베토벤 바이러스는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맞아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서 제가 대신 쳐드리는 겁니다. 자, 메박사님이 또 칠 수 있는 거, 네, 한 번만 더 쳐주세요.
오. 네. 옆에 버튼 누르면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두 개 더 칠게요.
어, 네.
두 개씩 두 개씩 치고 끝낼까요?
네.
네, 그럼 네.
시작하겠습니다.
솔솔파레도.
아, 네. 연습이 더 필요해요.
이번엔 제가 징글벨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메론 박사님은 잘 치시잖아요. 더, 더.
이렇게는 말고 메박사님 아까 전에 이렇게 쳤잖아요.
네.
이렇게 쳐주셨잖아요.
네네.
전 다르게.
도솔미솔. 어,
이건 메박사님이 좀 어려워하는 거예요.
맞아요.
뭐였죠? 징글벨?
네.
<laughs> 제가 까먹었어요.
와.
어, 역시 차원이 다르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멋진 거 하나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나하나씩.
아, 저 또, 또 쳐요? 예, 잘못 누르면 또 <laughs> 없어집니다.
네. 하나하나씩.
아, 또 뭐가 있죠? 뭐 힌트를 하나 주세요.
따다라라. 쳤어요?
떴다 떴다? 아니요.
안 쳤어요? 그럼 작은 별?
미레 도레 미미미 렐레 소소 레 미미미 렐레 미레 도. 아, 떴다 떴다 비행기 할게요.
네.
시작. 어? 시작.
한 번 더 쳐야 돼요. 땡! 미레 도레 미미미 렐렐레 미미미 미 도레 땡! 미레 도레 도레 미미미. 자, 이번엔 제가 마지막 치고 끝내겠습니다.
네.
자, 저는 뭐 칠까요?
어, 어떤 거 잘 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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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리랑도 한번 쳐주세요.
자, 그럼 끝내겠습니다. 아리랑?
예.
내 박사님 치고 싶지 않아요?
아, 저는 못 쳐요, 아리랑은.
아리랑을 못 친다고요?
예.
너무 쉬운데? 빠른 버전?
거기까지.
그럼 스타카토 버전 한번 해보세요.
네. 스타카토. 와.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슬픈 버전.
그냥 웃기지 않아요?
<laughs> 그 웃긴 버전도 있어요?
웃긴 버전? 기쁜 버전?
기쁜 버전 있어요?
기쁜 버전.
기쁜 버전은 그럼 다음에.
기쁜 버전?
네. 시간이 초과됐습니다.
그럼 나란히 한번 쳐주세요.
네, 나란히 마지막으로. 와, 대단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